따뜻한 기후를 바탕으로 꾸준한 대외 홍보와 적극적 시설 확충을 통해 해남군은 동계 전지훈련지로 각광받고 있는데요. 해남군 이홍구 스포츠 마케팅 팀장 전화 연결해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해남군 스포츠 마케팅 팀장 이영구입니다. 이렇게 전화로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많은 운동선수들이 동계 전지훈련지로 해남을 많이 찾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실제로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예, 그렇습니다. 보통 본격적인 전지훈련은 학교 방학 후 일월, 일월부터인데요. 올해 엘피지에이에서 우승한 이정은 식스 등 국내 정상급 골프 선수들 삼십 명, 삼십 명으로 구성된 정상욱 프로 골프 교실, 육상, 휠체어 펜싱 등 다섯 개 종목 육십삼 명이 벌써부터 찾아와서 구슬땀을 흘리고 있고요. 계속해서 축구, 배구, 펜싱, 레슬링 등 십오 종목 이백구십 팀 삼천구백 명이 선수들이 전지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연 인원으로는 오만 명이 넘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상당히 많은 인원들이 찾고 있는 것 같은데요. 해남군이 전지훈련지 유치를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기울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 물론입니다. 이처럼 해남이 동계 전지훈련지로 각광받는 데는 따뜻한 날씨와 맛깔스러운 음식, 무엇보다도 적극적인 시설 확충과 꾸준한 대외 홍보를 통한 수년간의 노력이 뒷받침됐기 때문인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우리 해남군은 육상 트랙과 천연 잔디구장을 갖춘 우슬 경기장, 삼면의 축구 전용구장, 전국 단위 대회를 치를 수 있는 우슬체육관과 동백체육관 등이 우슬체육공원 내에 집약되어 있고, 지속적으로 수영장과 웨이트 트레이닝장 등 각종 체육시설, 시설들을 확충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체육 지도자 평생 고객화를 위한 맨투맨 사업, 선수 부상 방지를 위한 지정병원제 및 재활 프로그램 운영, 선수 전용 세탁실은 물론 문화공연 관람, 김치 담그기 등 힐링 문화 체험 프로그램 등 차별화, 차별화된 마케팅 전략으로 단순 일회성 유치가 아닌 평생 고객 관리의 자세로 전지훈련팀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다양한 노력들이 이루어진 것 같은데요. 동계전지훈련 유치를 통해서 기대할 수 있는 효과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첫 번째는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지난 동계전지 훈련만으로 약 이십오억 정도의 직간접적 경제 효과를 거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 비수기인 겨울철에 동계전지훈련팀 유치로 지역 내 숙박, 어, 특히 음식업소들이 많은 도움을 받고 있으며 학부모들까지 원정을 오는 경우가 많아 지역경제 활성화에는 효자나 다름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우리 땅끝 해남은 스케팅 마케팅 못지않게 관광 자원도 풍부한 곳입니다. 어, 대회나 훈련을 위해 해남을 찾는 선수나 임원들은 대개 경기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해남의 문화관광을 즐길 틈이 없는데요. 어, 전지훈련 도중에 해남을 알릴 수 있는 문화체험 프로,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힘든 훈련으로 지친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기회도 되고 서 있는 것만으로도 의미가 있는 곳 땅끝 해남에 대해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되어 평-, 평생 고객으로, 어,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정말 다양한 효과들이 기대가 되는데요. 자, 끝으로 동계 전지훈련 유치 등 사계절 스포츠 마케팅을 위한 앞으로의 계획에 대해서도 알려주시죠.
예, 지금도 많이들 오고 계시지만 더 많은 팀을 유치하여 스포츠 마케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크게 도모하는 일이며, 특히 이공이공 해남 방문의 해를 맞이하여 스포츠와 관광이 함께하는 스포 투어 사업이 조기에 정착되어 사계절 수많은 관광객이 해남을 방문할 수 있도록 그 시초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한 땅끝 해남에서 훈련, 훈련하는 동안 땅끝의 좋은 기운을 듬뿍 받아 세계대회에서 우승한 이정은 식스 골프 선수나 국내대회에서 우승한 조정민 골프 선수처럼 세계대회나 전국대회에서 우승하는 선수가 많이 생겨 명실상부한 스포츠 명품 고장으로 자리매김하는 것입니다.
네, 해남군의 적극적인 전지훈련지 유치와 함께 스포츠 인프라 확충을 통해 국민들의 생활체육 활성화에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